이십칠일 출시된 제네시스 G 구십은 현대차의 고급 브랜드인 제네시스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플래그십 모델에 속한다. 그런 만큼 제네시스 브랜드의 내로라하는 디자이너들이 참여해 심혈을 기울인 디자인을 뽐내고 최고급 기술력과 최첨단 고급 편의사양이 대거 적용되기 마련이다. 제네시스 G 구십이 대한민국 최고급 차로 불리는 건 어쩌면 당연한 얘기다. G 구십은 이런 이유로 소비자 타깃층도 남다르다. 일반 대중보다는 사회에서 성공한 회장님이나 사장님들이 즐겨 찾는다. 제네시스 브랜드는 G 구십의 출시를 십일월 이십칠일로 잡았다. 일 년 십이 개월 중 하필이면 한 해를 마감하고 정리하는 십일월 말로 잡았을까? 이에 대해 현대차와 제네시스 브랜드의 국내 마케팅을 총괄하는 홍석범 실장 이사는 G 구십의 출시 일정을 연말에 가까운 날로 잡은 건 특별한 이유는 없다면서도 연말에는 법인 차량이 교체돼 이는 G 구십이 럭셔리 최고급 차로서 회장이나 대표이사 사장 등 법인을 운영하는 주요 임원들이 소비자 타깃이라는 것과도 일맥상통한다. G 구십은 출시를 앞두고 사전 계약을 실시한 결과 딱 두 주 만에 육천칠백십삼 대가 계약됐다는 게 제네시스 측의 설명이다. 최근 국내 경기가 극도로 침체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적잖은 물량이라는 평가가 나온다. 제네시스 브랜드의 또 다른 관계자는 G 구십의 사전 계약 대수 중에서 법인 차량 고객은 약 이십 퍼센트 수준에 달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앞으로 연말연시에 개인보다는 법인 차량이 크게 늘어나지 않겠냐는 반문이다. 제네시스 G 구십의 국내 판매 가격은 트림별 모델에 따라 칠천칠백육만에서 일억 천팔백칠십팔만 원 수준이다. 일반 서민들이 G 구십을 이용하기에는 무리라는 해석이다.